이번 전시회의 무메지 쓰리디 타일은 외벽 장식 업계의 혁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줄눈 시공이 필요 없는 무메지 쓰리디 타일은 전통적인 시공 방식을 뒤엎어 시공 효율을 혁신적으로 향상시켰고 인건비 절감에도 탁월한 효과를 제공하였습니다. 저는 십칠 년간 건축자재 업계에 몸담으며 건축자재 수입업체와 협력해왔습니다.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전통 시공 방식의 불편함과 무메지 쓰리디 타일이 가져올 혁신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반드시 메지 시공 전문 업체를 찾아야 한다는 말 이제 잊으셔도 됩니다. 무메지 쓰리디 타일은 메지가 자연 형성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셀프 시공이 가능합니다. 이 시간 단축은 물론 인건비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둘째, 외벽 장식은 타일 부착과 메지 시공 두 번의 시공이 필요하다는 것도 이제 옛말입니다. 무메지 쓰리디 타일은 단 한 번의 시공으로 완벽한 마감을 보장합니다. 이것은 단순한 개량이 아닌 타일 업계의 혁명입니다. 다른 업체들이 줄눈을 더 예쁘게 하는 방법을 연구할 때 저희 대련동신건재는 줄눈 없는 시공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. 셋째, 혁신은 신뢰할 수 없다는 편견도 깨뜨렸습니다. 저탄소 자재를 사용하여 에너지 절약 기술 혁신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국가 특허 인증까지 획득했습니다. 저희는 업계의 게임 규칙을 바꾸고 외벽 타일 장식을 더 빠르고 더 자연스럽고 더 경제적으로 만들었습니다.